됐어 앞머리가 자꾸 내려와 샤아악 <laughs> 너 어디 갈 거예요? 머리 잘안 묶인 것 같은데 <laughs> 수박 깜짝한테 달라고 그해 수박 하나 먹고 <laughs> 머리하고 아, 아 제발 아더큰 <laughs> 것도 먹잖아 왔어? 불렀어? 다 불렀다. 예. 예. 누구야? 안전벨트 해야 된다고. 예. 예. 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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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야옹이가 있나봐 저기. 멍멍이가 있나봐. 멍멍이한테 가볼까?